이십삼 세의 이강인, 파리 생제르맹 소속, 은 칠 일 카타르 알라이얀에서 열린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준결승에서 요르단과의 경기에서 뚜렷한 공격 기회를 찾지 못하며 침묵했습니다. 한국은 이 경기에서 영에서 이로 패배했습니다. 경기 후 믹스트 존에서 만난 이강인은 평소의 또렷한 시선 대신에 땅을 바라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그는 이 패배는 팀이 경기에서 보여준 성적에 대한 것이며 개인적인 책임이 아닙니다. 라며 다른 사람들이 비난하고 싶다면 나를 비난해도 괜찮습니다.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나아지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. 먼저 나 자신부터 변화시키겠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대표팀이 변화해야 한다는 의견에 동의했습니다. 이강인은 한국 축구가 어떻게 더 발전하고 더 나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하고 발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한국은 아시아에서 맹주로 자리하고 있지만 아시안컵에서는 천구백육십 년 우승 이후 한 번도 정상에 올라간 적이 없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는 손흥민, 김민재, 이강인과 같은 강력한 선수들을 보유하며 육십사 년 만에 우승에 도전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.